20대 아들 두 아들 둔 아빠로서 대한민국 20대들에게 이 부동산 재테크 노하우를 전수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저술했습니다. 1가구 1세대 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저렴하게 샀다가 또 몇 년 후에 가격이 많이 상승해 가지고 몇 억의 수익이 생겼더라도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. 이 주택만큼은 비과세가 된다는 점을 우리 20대들은 반드시 알고 그걸 잘 활용해야 됩니다. 예, 그러니까 이 집테크를 할 때 있어서 사전 준비 자세가 필요합니다. 이 자산이 큰 자산이다 보니까 투자해서 실패하면은 큰 낭패를 봅니다. 도시계획이라든지 건폐율이라든지 용적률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지식이 보통 처음 접근하는 사람들은 어렵게 느낄 수 있지만은 그런 거를 하나하나 다 공부 좀 해서 그 부동산 중개업자들이 말하는 용어를 알아들을 수 있는, 그리고 자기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사전 지식을 가지고 투자를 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도심의 땅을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 권의 책으로 엮어낼 계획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제가 그 계획이라면은 이 저술 활동뿐만 아니라 자라나는 청소년들한테, 그리고 어려운 그 환경에 있는 청소년들한테 이 학교 공부, 학과 공부보다는 경제교육, 돈 버는 교육 이런 거를 멘토링해서 하나의 어떤 제가 밀알이 될 수 있는 그런 걸 해보고 싶습니다.